네, 팝 아티스트 강영민입니다. 어, 뭐 그림도 그리고요. 어, 뭐 이렇게 지역에서 커뮤니티에서 프로젝트도 하고 있고, 어, 다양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예, 김, 저한테 김포는 그냥 잠자는 곳? 네. 그냥 몸뚱아리가 <laughs> 있는 곳? 어, 원래 있었던 작업실이 월세가 너무 올라가지고, 어, 그냥 집 있는 근처로 알아보던 중에, 어, 가격이 제일 싸서 온 거죠. 네. 아, 내가 옆집 예술가가 돼버렸구나, 이런 <laughs> 느낌? 그래서 좀 김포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네, 뭐 일반적으로는 대중소비 문화에서 뭐 나온 여러 가지 이미지들로 작업하는 경향으로 알고 있, 있는데, 그 지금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너무 가까이 있는데 내가 별로 의식하지 않았던 것들? 네. 그런 것들을 <laughs> 좀 주로 소재로 하는 분야인 것 같아요. 저한테 팝아트는. 네, 그 뭐 다들 바쁘시고 우리 현대인들 너무너무 바쁘잖아요. 뭐 다른 거 별로 생각할 이유 없이 일하고들 사시는데, 그래서 그 그렇지만 세계 평화나 이런 거를 생각하는 건 또 뭐 유엔 사무총장이나 뭐 최소 외교부 장관 정도 돼야지 생각한다고 한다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 알고 있는데, 어 그냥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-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어, 그런 의미에서 어, 그 국기라는 상징을 통해서 세계 평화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그런 의미죠. 네. 아, 일단 제가 저도 불편하고요. 아트를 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정치에 상당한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. 누, 그 누구나 다와 마찬가지, 마찬가지인데 그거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좀 해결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좀 직면해보자 그런 의미가 있었고요. 또 하나는 어, 우리 감각적으로 규정된 것들, 그러니까 예술은 이런 것만 해야 돼 라는 거, 그런 걸 좀 깨고 싶었다고나 할까요? 그래서 어, 예술이 다루지 못할 것은 없다. 저는 그, 그런 의미에서 시도를 해보게 된 거죠. 네.
아, 더 쉽게 얘기하면 예술가는 병자라는 거죠. 네. 병에 걸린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데 그 병이 나아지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자기 병을 드러내는 거죠. 네. 어떤 사회적 규범에 안 맞더라도 저는 그 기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, 예술에서. 네.
그런 의미에서 누군가는 정치적으로 올바라야 하지 않나, 뭐 논리적이어야 되지 않나, 이런 식으로 비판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,
네네. 네네. 아, 당연히 그런 비판을 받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 네. 그런, 그런 비판을 받더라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예술을.
어, 병자로서 <laughs> 예술을.